나도 맥주 안 사. 맥주 주문했어. 기다려. 네. 어, 우리 장애인분들, 우리 가족들 새벽부터 오시느라고 고생들 했어요. 약속대로 명동시장 가지고 왔습니다. 실컷 맛있게 드시고 오늘 멋진 추억 만들고 갑시다. 여러분 때문에 또 준우승, 그러니까 준우승까지 했잖아요. 최우수상. 진짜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철원군 장애인 권익위원회 정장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.
맥주 누구예요? 맥주 누구예요?
여기, 여기, 여기.
하나만 더 주실래요? 맥주?